2025년 미스트롯 브랜드 평판 총 랭킹 10, 10위 홍자. 1월 첫 스타트를 64위로 100위권에 진입해 40위권으로 상향하며 존재감을 부각. 8월엔 18위로 파격적인 깜짝 상승해 20위권에 1회 진입하여 평균 등수 51.55로 10위입니다. 9위 홍지윤. 1월에 31위로 50위권에 진입해 30위권으로 3회 진입하였으며 11월 31위를 기록해 평균 등수 34.64로 9위입니다. 8위 양지은. 1월 21위로 30위권에 진입해 30위권에 총 5회 진입했고 11월 33위를 기록해 평균 등수 32.18로 8위입니다. 7위 오유진. 1월 33위로 50위권에 진입, 4월 19위로 깜짝 상승해 20위권에 1회 진입했으며 30위권에 4회 진입, 평균 등수 31.55로 7위입니다. 6위 김태연. 1월 32위로 50위권에 진입해 20위권에 3번 진입, 30위권에 7회 진입했으며 11월에는 29위를 기록해 평균 등수 29.36으로 6위입니다. 5위 은가은. 1월 14위로 스타트를 끊어 20위권에 4회 진입, 30위권에 7회 진입해 평균 등수 27.00으로 5위입니다. 4위 김소연. 1월 41위로 50위권에 진입해 20위권에 3회 진입하였고 30위권에 9회 진입하여 11월 20일을 기록해 평균 등수 25.64로 4위입니다. 3위 김다현. 1월 14위로 첫 스타트를 끊어 20위권에 7회 진입, 30위권에 9회 진입하였고 11월 18일을 기록해 평균 등수 20.27로 3위입니다. 2위 전유진. 1월 11위로 스타트를 끊었으며 20위권에 11회 진입, 10위권에 4회 진입하였고 11월엔 9위를 기록해 평균 등수 13.00으로 2위입니다. 1위 송가인. 영광의 1위는 송가인 씨입니다. 1월 9위로 진입해 10위권에 4회 진입, 총 브랜드 지수 1462만 5324점, 평균 등수 12.82로 1위입니다. 송가인 씨 1위를 축하합니다.